하나님의 뜻은 이제 우리가 에베소서 많이들 보시는데 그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부터 나오거든요. 그러면 모든 글자든 성경이든 우리가 믿는 것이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믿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가 공부하는 거고 우리가 깨닫는 거고 영의 인도함 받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뭐냐 했을 때 이제 그 밑에 딱 보면 그 기쁘신 뜻을 따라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사 자기 아들들 되게 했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자기 아들들을 원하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러면 자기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인간으로 낳고 낳고를 말하는 것도 있겠지만 하나님 자체가 자체의 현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 아들들 되게 했다고 하는 것은 씨를 말하잖아요. 그러면 씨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원인자가 몽땅 다 들어있죠. 씨도 싹도 열매도 아까 뿌리, 잎, 가지, 꽃, 열매 다 말씀하셨는데 그 자체가 몽땅 다 들어있는 씨알이죠. 그러면 너희가, 너희 속에 하나님의 씨가 있다 그랬거든요. 요한복음 삼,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이죠. 그러면 너희 속에 하나님의 씨가 있다 하는 것은, 씨가 있는 것은 원인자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근데 아직 발화가 안 됐다 하는 면에서 우리가 이제 그 안에서 씨 속에 움돋아서 그 가지가 되고 꽃이 되고 열매 맺는데 그 열매가 되게 하기 위한 발심 그 자체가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할 때 그것을 산자라고 하고, 그냥 머물러 버려서 어느 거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그 되는 대로 사는 이제 여러 가지 또 보지만 이제 신앙생활에서도 어린아이 신앙, 청년에서 아비에서 이제 태초부터 계신 요한일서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러한 자라감이 점진적으로 있어요. 분명히. 근데 점진적으로 되어가는 것은 아까 육일 창조라든가 또 발목에 차고 허리에 차고 뭐 헤엄에 물이 되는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헤엄할 물이 되었다 하는 진리의 충만함을 말하거든요. 그러면 점진적으로 자라가는 거하고 예수님은 오셔서 내가 단번에 죽었다 그러거든요. 단번에 죽고 살리심을 받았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여긴 단회성이에요. 그럼 우리가 점진과 단회를 어떻게 여기서 합일체가 되게 하겠는가 하는 면에서 점진 속에 단회가 있고 단회 속에 점진이 있거든요. 근데 점진만 갖고 주장하면 단회는 영원히 없는 것이고, 단회를 주장만 하면 또 점진의 이제의 나의 영혼 몸의 삶이 또 있잖아요. 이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나 안에서 통일하고 가족 안에서 통, 가정 안에서 통일하고 사회 안에서 통일하고, 그러면 나라와 나라 안에서도 통일하고 종교 안에서도 통일하고 영, 영의 차원에서도 통일하고 하나님 자체 안에서 통일된 하나가 되게 하겠는가 하는 면에서 이제 에베소서를 잘 보시면 그 안에 우리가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했다거든요. 우리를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겠다. 그럼 영광의 찬송을 할 수 있는 자가 누굴까요? 하나님께로 난 자가 장성했을 때 하나님의, 하나님의 인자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씨가 자라서 장성했을 때 아버지도 알고 나도 알고 형제도 알고 다 알기 때문에 영광의 찬송을 돌릴 수가 있죠. 그러기 전에는 돌릴 수가 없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이 장에서도 보면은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간다 그러거든요. 우리 둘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거듭난 나예요. 거듭난 나가 되지 않으면 전혀 우리가 이 영계의 차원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면에서 이제 일반 계시 속에서 많은 분들이 나와지는 속에서 이제 천지 창조를 아까 말씀도 하셨는데, 이게 보이는 세계를 창조했나, 아니면 영적인 창조냐, 아니면 그 생명의 나음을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서 아까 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한마시아만 말하면 다 맞는다 하신 것처럼 하늘이 그리스도고 땅이 예수아죠. 그리스도가 예수아로 성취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바로 하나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한 자기 아들들이었는데 이 땅에 나와서 우리 각자의 몸 안에서 그러한 온전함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진 실존 자체로 우리가 쓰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몽땅 다 들어있죠. 하나님 자체도, 하나님의 영도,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진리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지혜와 총명, 그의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를 밝혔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그의 영도 받고 말씀도 받고 모든 것을 다 해서 말씀이 육신이 됐다면 우리 안에는 그의 총명, 그의 지혜, 그의 슬기, 그의 진리 모든 것이 안에서 밝혀지는데 그것이 상대성으로 작용하면 그게 온전하게 받은 것일까요? 우리 안에서 그러한 아버지의 온전하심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한 것은 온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온전할 수 있죠. 불완전하면 완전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 그런 속에서 우리의 출발은 항상 성경 자체도 이미 예수님 다 이루셨다. 하나님 다 이루어 계시다. 그런데 왜 계속 십자가 이전을 논하고 또 십자가에서 부활했다고 하고도 영적인 차원을 논하냐 하는 면에서 우리는 생명으로 난 아들들의 차원에서 새롭게 출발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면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장자들 총회도 말하고 이제 신통일 한국, 신평화 세계를 말하면서 환박도를 말하는 것은 그러한 완전체의 온전한 하나님 자체 성품이 우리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구약을 넘어서서 신약으로 왔고, 신약을 넘어서서 영약이 왔고, 영약을 넘어서서 이제 생명으로 생약이 왔는데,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는 생명의 낳은 자가 아니면 계속 자기 영상, 공상, 망상에 휘둘릴 수밖에 없죠. 이제 생명으로 난 자들이 신의 성품이 되어져서 나오는 것을 성약시대라 말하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성약시대잖아요. 성취된, 모든 경전이 성취된 오늘날의 나 하나가 되어야 모든 통일이 되어지죠. 이러한 면에서 앞에서 말씀해 주신 한민족의 대한면이라든가 많은 경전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원전, 그리고 법전, 성서, 이제 이러한 면에서 그러한 모든 핵심의 핵심은 하나님의 뜻에 딱 꽂고 그 뜻 안에서 우리가 하나다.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에서는 하나 되는 것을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 하는데 안 지켜지거든요. 그 자체가 어떻게 지켜질 수 있냐면 우리들의 존재 자체를 밝힐 때 그 하나인 것을, 하나가 하나였던 하나를, 하나임을 자체 안에서 발견했을 때 하나 된 우리를 또 나타낼 수 있죠. 이제 이러한 면이 세례도 하나고 주도 하나고 하나님도 하나인데 하나님은 만유의, 만유의 아버지시라 하시거든요. 그러면 만유라고 하는 건 모든 것이 콜, 그러면 나타나 있는 모든 만물체도 되고 사람도 되고 영계도 되고 다 되는데, 거기를 만물, 이 보이는 만물체를 볼 때는 일반 계시다. 그리고 진리 안에서 볼 때는 특별 계시다. 그리고 생명의 인자로 볼 때는 거기가 초월 계시다 해서 생명체의 초월성을 말하고 또 그 자체를 넘어서는 하나님 자체 계시다 하고 나타내시죠. 이러한 모든 것을 우리가 새롭게 발견하면서 이 세상에 나온 거 가지고 계속 우린 대놓이지 말자. 이제 보라, 이제 새 것이 되었다 하는 면이라든가 새 하늘과 새 땅이라든가 새 생명, 새 생활이라든가 새 것이라고 하는 건 해 아래 나타난 것이 아니라 이미 창세 전에 잊고 있었던 태초를 말하고 태초 이전의 초태초를 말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요. 지금 이제 많은 과학시대가 발전해서 가상시대가 이제 많이 오고 있죠. 이제 제가 얼마 전에 그 뉴스인지 영화를 봤는데 그 어스 지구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가상 지구. 그 지구가 이제 그들이 처음에 구글에서 이제 그 자체를 해서 우리가 그냥 이 자리에 앉아서도 전 세계를 볼 수 있잖아요. 주소만 찍으면 그 안에 집 대문까지 그 안방까지 볼 수 있을 정도로 이제 그러한 시대가 왔어요. 근데 그것을 만들어낼 때 처음에 학생 둘이서 그 자체를 했는데 그것을 아무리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서 이제 앞으로의 시대는 그런 세계가 와서 우리가 이, 사, 이 자리에 앉아서도 각자 각자가 컴퓨터 안에서 다 볼 수 있다. 세계를 아무도 안 믿어주는 거예요.
다 그 기업가들 찾아다니고 했는데 다 배타당했거든요. 우리가 말씀을 이제 이종택 목사님을 중심에서 새로운 복음을 말씀하시는 것은 왜 알아들을 수 없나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게 너무나 엄청난 그 근본에 보이지 않는 세계, 창세 이전에 태초를 말하고 초태초를 말하기 때문에 여기 땅을 딛고 있는 사람들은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을 보면서 어떻게 그러한 앞으로의 우리 안에 이미 내재되어 있는 육의 세계를 넘어가서 영의 세계, 영의 세계를 넘어가서 생명세계, 하나님 자체 세계까지를 열어서 우리가 각자 각자가 하나님이시들거든요. 그러한 하나님들이 정말 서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룬다면 모든 것은 안에서도 통일되고 밖에서도 통일되고 온전한 하나의 통일이 되어지는 거죠. 이러한 것이 우리 안에서는 그 이제 에베소서 그 오 장에서 보면은 너희는 전에는 어둠이었는데 이제 빛의 자녀들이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빛의 아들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제 그 진실함이 진리잖아요. 그리고 생명의 성령이고 성령의 말씀이고 그 자체를 아까 낳는다 말씀하셨는데 살아있는 생명의 복음을 내서 내가 변화된 것처럼 우리 함께하는 이들이 순간순간 변화돼서 함께 되어질 때 이제 재림의 역사가 시작된다 하는 면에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분 한 분 말씀하신 그 모든 내용들이 살아서 움직여서 행해지는 그러한 삶의 이제가 우리 안에서 새 출발되었다 하는 면에서 많은 은혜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